누구누구야 이렇게 예를 들면 바다야 이렇게 부르거나 아니면 그냥 바다 이렇게 부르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 친구 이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지혜야 그러면 그냥 지혜 뭐해? 이렇게 말하지 약간 그렇게 안 부른다고. 근데 이름 3 개를 다 부르진 않아서 성까지 잘 안 불러서 마는 좀 마 <laughs> 모르겠다. 나는 그 느낌을 잘 모르겠다. 근데 마나 임마나 똑같은 느낌 아니야? 몰라서 물어봄. 이건 진짜 몰라서 물어봄. 임마 이거 아니야? <laughs> 말을 세게 하는 거잖아. 임마 이거 아니었어? <laughs> 이거 아니었어요? 임자가 약간 이제 묵음 처리가 되어 있는 거지. 사실 제가 그 경상도 전라도 다 포함해서 사투리를 잘 몰라서 들어본 적이 없어. 주변에 그런 사투리를 쓰시는 분이 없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제 주변에. 충청도는 좀 있어요. 근데 전라도랑 경상도, 강원도 다 없어요. 그래가지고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.
잘 몰라. 아 그래요? 야 임마가 아니었어? 야 임마 이거 아니었어? 야 임마 <laughs> 마 이거 아니었어? 그래서 <laughs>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. 왜요 왜요? 왜요 왜요? 궁금하게 왜? 아, 야 임마! 아 이게 이거는 방송이니까 착하게 말하는 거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.
<laughs> 아니 이거는 방송이니까 착하게 말하는 거죠. 그렇다고 진짜 개찐으로 막 임마! 이러면서 <laughs> 이럴 수 없잖아. <laughs> 진짜 웃겨. 그렇잖아요. <laughs> 아 재밌어요?
내 인내심을.
그래 재밌으면 됐다. 근데 약간 반반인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그 생각을 갖고 있어. 꼭 손해를 무조건 안 봐야 하나?
네 뜻이 일치하는.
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뭐 보면 어때? 그렇다고 이제 막 미친 듯이 막 손해만 보면 좀 그렇긴 하겠다. 근데 뭐 한 번 정도는 뭐 손해 볼 수 있지. 막 어렵게 따지고 싶진 않으니까.
그래야지.
아오 진짜. <laughs> 근데 손해는 많이 보는 듯. 지금 봐봐요. 손해 개 많이 보잖아. <laughs> 아니 <laughs> 미친 듯이 손해 보는데 지금?
그림자로부터.
<laughs> 아 손해 진짜 계속 보는 있는데 지금. 어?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